시편 50편 재정 돌파 기도.
전능하신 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사 해 돋는 데서부터 지는 데까지 세상을 부르셨도다.
주님은 오늘도 온 땅을 다스리시고 저의 삶의 주인이 되심을 고백합니다. 환율이 요동치고 물가가 오르고 사람의 마음은 불안해도 하나님의 말씀은 흔들리지 않음을 믿습니다.
나는 네 재물 때문에 너를 책망하지 아니하리니 네 번제가 항상 내 앞에 있음이로다.
제가 주님 앞에 드리는 예물과 감사가 단순한 형식이 아니라 마음에서 우러난 믿음의 제사가 되게 하소서. 저의 헌신과 예물을 통하여 하늘 문이 열리고 닫혔던 재정의 길이 다시 열리게 하소서. 주님, 제 삶이 마른 땅 같을지라도 말씀 한마디면 샘물이 터지듯 부흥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이는 삼림의 짐승들과 무산의 가축이 다 내 것이며
저의 부족함을 보지 마시고 하늘 곳간의 풍성함으로 저의 삶을 채워주소서. 제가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세상의 경제 상황이 아니라 하늘의 경제를 신뢰하는 믿음을 주옵소서. 세상의 부와 기회가 다 주님의 손 안에 있음을 믿습니다. 그러니 이제 저는 사람의 도움을 의지하지 않고 하늘의 공급 시스템에 접속합니다. 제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경영 원칙으로 일하게 하소서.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내 서원을 갚으며
저는 오늘 감사의 씨앗을 심습니다. 주님의 이름을 높입니다. 비록 수입이 적어도 믿음으로 감사하며 드립니다. 저의 입술로 감사하고 손으로 드리며 마음으로 순종합니다. 감사의 제사가 곧 재정의 전환점이 되게 하소서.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지금이 바로 그 환난의 날입니다. 지출은 늘고 수입은 막히고 마음이 조급하지만 이 시간에 저는 믿음의 입술로 주님을 부릅니다. 막힌 길을 열어주시고 닫힌 문들이 열리게 하시며 기회의 문이 열리고 멈춘 일들이 다시 흐르도록 바람을 불어넣어 주옵소서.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저는 이제 감사를 선택하고 순종을 실행하며 믿음으로 행동하겠습니다. 불평 대신 감사로, 두려움 대신 믿음으로, 멈춤 대신 도전으로 나아갑니다.
지금 제 손에 부족함이 있어도 믿음의 눈으로 풍성함을 선포합니다. 나의 손으로 하는 일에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리라. 하나님의 공급이 나의 삶에 넘치리라. 막힌 것들이 열리고 일할 힘과 지혜가 새로워지리라. 감사의 제사가 끊이지 않으리라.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르고 실행할 용기가 주어질 것이다. 내 삶의 모든 균형이 회복될 것이다. 감사가 생활이 되고 풍성함이 습관이 될 것이다. 주님, 제 인생의 앞길을 다시 설계해 주옵소서. 사람의 눈엔 작아 보여도 주님이 함께 하시면 작은 씨앗이 큰 나무가 될 줄 믿습니다. 이 고난의 위기를 믿음의 전환점으로 바꾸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아멘.